조 열애 입상도 군위에 있습니다. 군위 아메타레 삼전석굴 제이석굴암도 군위 부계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군위 지보사 삼층 석탑도 군위 상곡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면 제동수원도 있습니다. 인가사 보각 국사탑이 현존하고 있습니다. 화본 역사가 있습니다. 의령면에는 의령향교가 있습니다. 화본 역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유사의 고장 군위 상운유사를 편찬하는 인각사도 상운유사면에 있습니다. 신흥사 절이 있습니다. 유사면에는 고려댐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팔공산 하늘정원과 원효굴도 군위에 있습니다. 옆에 사로운 이야기 마을이 있습니다. 옛날 군위군청터에 우리의 용대리에는 김수환 추기경 생가 복원터가 있습니다. 이후에 군위에 국제공항이 들어서게 됩니다.